수요 예배 가기 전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수요 예배 가기 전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와 학촌전도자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이 수요 예배를 가고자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가득한 예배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악의 세력은 떠나가는 예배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는 예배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찬양으로 기도로 영광 받아주시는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찬양과 기도와 말씀과 섬김과 사랑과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리오니 주님께서 영광을 받아주시고 주님께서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존경하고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